자, 그 유명한 피타고라스의 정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다루는 거거든요. 직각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있잖아요. 그쵸? 세 변의 길이가 있으면 항상 재밌는 특징을 가지고 있더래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은 요 짧은 변 두 개 있죠. A제곱과 B제곱을 더하면 무조건 C제곱이 된답니다. 직각삼각형에서. 오케이? 그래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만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를 알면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쉽게 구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한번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길이가 3이고 이 길이가 4라고 합시다. 그럼 이 길이를 어떻게 두는, 이걸 x라고 두면 이렇게 된다고요. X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해가지고 3, 3은 9, 4, 4, 16 해가지고 25 되잖아. 그쵸? 그럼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니까 이거 얼마 되겠습니까? 5가 되겠죠. 이걸 우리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 진짜네. 직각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를 알면 한 변의 길이가 뚝딱 나와버리네요. 오케이? 요거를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한다. 그럼 항상 빗변만 구할 수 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이게 5고 이게 3이라고 합시다. 그럼 요거 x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X제곱 더하기 3의 제곱은 5의 제곱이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x제곱은 얼마? 다시 9 더하기 9랑 이거 25 되니까 9 넘어가면 16. 제곱해서 16이 되는 수니까 얼마 되겠습니까? 4가 되겠죠. 오케이? 이것을 우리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근데 이거 워낙 중요한 정리라 가지고 증명법이 정말 많거든요. 증명법이 정말, 정말 많은데 책에서는 지금 한 3개 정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2번, 3번 증명해주고 또 달아서 다음 영상에서 다음 증명도 보여줄게요. 자, 윌리스의 방법으로 한번 증명을 해 볼 건데, 윌리스의 방법에서는 준비학습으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 아, 우리 이거 알죠? 쌤이 알려줬잖아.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공식 4개 있는 거 기억하죠? 맞죠? 어떻게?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그 다음에 소자 공식까지 해서 4개. 그쵸? 그래서 그 걔들 증명 자체는 뭐 했는데 닮음 이용해서 다 증명을 했었잖아. 그쵸? 그러면은 그걸 이용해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해 볼 건데 잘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쌤이 일단 좀 약식으로 증명을 할게요. 너무 엄밀하게 뭐 문자와 식을 쓴다기보다는 이해만 될 수 있게끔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게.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요게 A, 요게 B, 요게 C라고 해볼까? C를 바라보는 길이를 우리는 C, 요 길이를 C, 그 다음에 요 길이는 A, 요 길이는 B라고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쌤 요거는 이렇게 할게요. 요 길이를 E라고 두고, 요 길이를 D라고 두고, 요 길이를 E라고 둬볼게요. 그럼 D 더하기 E가 C인 것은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죠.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밝히고자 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밝히고자 하는 건 이거야. 지금 커다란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이 지금 C잖아. 그쵸? 에이, 쌤 이렇게 두면 더 예쁠 텐데. 맞죠? 그렇긴 한데 여기 증명에서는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나아가지고 a제곱 플러스, 우리가 지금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라는 걸 증명을 해보려고 해요. 자, 어떻게 하는지 잘 봐. 일단 쌤이 a제곱을 등장시키기 위해서 뭘 쓸 거냐면, 아, 이 공식 있잖아. 얘 제곱은 a의 제곱은, 맞죠? 얘 곱하기 얘다. 우리 알고 있죠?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써볼게. A의 제곱은 d 곱하기 c다. 이렇게 쓸 수 있잖아. 맞습니까? 그 다음에 b제곱도 쌤이 등장시켜 볼게. b제곱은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잖아. 그쵸? 그래서 b제곱은 e 곱하기 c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잖아. 그럼 두 식을 더해버렸어. 두 식을 더해버렸더니 좌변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 우변은 d 곱하기 c 더하기 e 곱하기 c가 되는데, 어머나, 요거 어떻게 돼요? 지금 c를 분배해 놓은 거니까 c를 분배하기 전의 모습을 보면 요 d 더하기 e 뭐 이런 식의 형태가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d 플러스 e가 현재 얼만데? C잖아, c. 그쵸? D 플러스 e가 c잖아. C. 그럼 c 곱하기 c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다 라고 하는 우리가 최초로 목표했던 그 공식이 딱 튀어나오는 겁니다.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오케이? 요 윌리스의 방법이라고 하는 게 사실 쌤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만 해도 이렇게 알려주던 게 아닌데, 또 최근까지 중학생들한테 안 알려줬는데, 요 증명법이 지금 떠오르는 것은 다른 증명법에 비해 가지고 상당히 간단한 편인 것 같아요. 그쵸? 상당히 간단하네요. 어떻게 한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삼각형, 그쵸? 공식을 활용해 가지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라는 걸 증명해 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클리드, 2000년도 훨씬 전의 사람인 유클리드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어떻게 증명했는지 한번 볼게요. 유클리드 시대에는 아예 숫자, 우리가 알고 있는 1, 2, 3 이런 숫자 자체가 없던 시절이거든. 그러니까 식이나 이런 개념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얘는 증명 자체를 전부 다 되게 막 말로 하고 그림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유클리드의 증명 되게 재밌으니까 한번 보세요. 역시나 이 길이가 A고 이 길이가 B고 이 길이가 C잖아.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c제곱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잖아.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이런 식 자체가 없었다니까. 선생님, 그러면 이거를 그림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어떻게 그림으로 나타내요? 신박한 방법. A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사각형의 넓이가 A제곱이죠. 맞아? 그래서 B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한 변의 길이가 B인, 한 변의 길이가 B인 정사각형의 넓이가 B제곱이고, 그쵸? 그 다음에 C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한 변의 길이가 C인, 한 변의 길이가 C인 이런 정사각형의 넓이가 C제곱이 되잖아. 그러면 A제곱과 B제곱의 합이 C제곱이라는 것은 이 그림에서 이 빨간색 정사각형과 이 보라색 정사각형을 더한 것이 이 파란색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는 것을 증명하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엄청 어렵겠죠? 꽤 어렵겠죠? 사실 뭐 좀 어렵습니다. 그러면 그걸 우리가 어떻게 증명을 할 거냐면 일단 증명의 포인트를 좀 외워두세요. 빨간색과 보라색을 어떻게 더하면은 여기 파란색이 되냐면 파란색 요렇게 자르잖아, 맞죠? 저 꼭지점에서 수선의 발을 쫙 이렇게 내리면 희한하게 딱 요만큼이 저 빨간색 넓이랑 똑같아진대요. 오케이. 그 다음에 딱 요만큼이 저 보라색 넓이랑 똑같아진대요. 그러면은 요 전체 넓이가 빨간색 더하기 보라색이 되잖아, 그쵸? 좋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증명 방법은 똑같으니까 왜 이 보라색이 이 보라색과 넓이가 같은지만 알면 이 빨간색이 왜 이 빨간색과 넓이가 같은지가 자연스럽게 밝혀지니까 요 보라색과 요 보라색의 넓이가 같다는 것만 쌤이 증명을 한번 해볼게요. 어렵습니다. 자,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은 이게 보조선이 조금 있어야 돼요. 보조선이. 어떤 보조선이 있어야 되냐? 보조선 하기 전에 준비학습 뭡니까? 이렇게 평행선이 있다고 합시다. 이렇게 평행선이 있으면 이렇게 밑변이 고정됐을 때 우리는 알고 있죠. 삼각형의 모양에 관계없이 이 삼각형들의 넓이는 어떻다? 같다라는 거 우리 이미 알고 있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그거 이용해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봐봐. 요 보라색. 자, 여기 보라색 삼각형 보이죠? 요 보라색 삼각형. 요 보라색 삼각형은 봐봐. 요 주황색 두 개의 선이 평행선이잖아, 지금. 왜? 정사각형이었으니까. 그쵸? 그럼 저 보라색 삼각형은 요 보라색 삼각형이랑도 넓이가 같겠네. 동의합니까? 그쵸? 평행선인데 밑변을 지금 여기 공유하잖아. 그쵸? 근데 요 보라색 삼각형은 흥미롭게도 쌤이 또 보라색으로 할까 그냥? 아니다, 이거 좀 구분되게 까만색으로 할게요. 여기 까만, 다시 다시 방금 그렸던 보라색 삼각형 얘 있잖아, 얘. 얘는 누구랑 어떻게 되냐면 이 까만색 삼각형이랑 합동입니다. 합동이에요. 합동 조건은 SAS 합동입니다. 그게 왜 SAS인지는 쌤이 천천히 밝힐게. 지금 SAS까지 증명하면 너무 힘드니까. 합동, 어쨌든 합동이야. 오케이? 그러면 아까 그 보라색이 이제 여기까지 넘어온 거잖아. 그쵸? 아까 최초의 보라색이 여기 까만색까지 넘어온 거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 또 무엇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냐면, 요 주황색 선과 요 주황색 선이 또 평행이야. 이해됐어요? 그럼 밑변이 저기 있으니까 요 까만색 삼각형이랑 요 까만색 삼각형이 넓이가 같다는 걸 또 확인할 수 있죠. 오케이? 아, 요까지 왔어요. 요까지 왔어요. 그럼 이 까만색 삼각형의 넓이는, 최초의 누구 삼각형의 넓이와 똑같냐? 우리 생각해보자. 이 문제 풀 때 최초에 그렸던 보라색 삼각형이 뭔데? 이 삼각형의 넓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 보라색 삼각형의 넓이랑 방금 우리가 그려낸 요 까만색 삼각형의 넓이랑 같은 거야. 알겠어요? 근데 이 보라색 삼각형의 넓이를 2배 하면 이 넓이가 되잖아. 근데 저기 까만색 삼각형의 넓이를 2배 하면 요 넓이가 된다고. 그러면 당연히 또 두 개 넓이가 어떻겠어요? 같겠죠. 오케이? 두 개 넓이가 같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 보라색과 여기 보라색의 넓이가 같고 같은 방식으로 하면 여기 빨간색의 넓이와 여기 빨간색의 넓이와 여기 빨간색의 넓이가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바로 어떻게 된다? 이 녀석이 A제곱, 이 녀석이 B제곱, 이 녀석이 C제곱이었잖아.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과 같다 해가지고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증명이 된 겁니다. <laughs> 어마어마하게 어렵죠? 오케이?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거 알아요. 이런 것도 증명하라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다 그냥 버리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의 태도를 엿볼 수가 있어요. 이런 거 포기하지 마세요. 끝까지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면 충분히 할 수 있고 거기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핵심만 말할게요. 여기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한다는 것은 이 넓이랑 이 넓이를 더한 것이 이 넓이가 된다는 것을 보이는 것과 같고, 근데 가만히 보면 이렇게 나눴을 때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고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아서, 맞죠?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증명되는 겁니다. 근데 그 과정은 일단은 어떻게 요 넓이에서 출발한 것이 요 넓이까지 온다. 같은 넓이로서. 그래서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아지는 거고, 그 넓이에서 출발해서 그 넓이로 넘어갈 때는 핵심 개념이 두 번이나 쓰인 것이 뭐다? 이렇게 평행선이 있으면 밑변을 공유하는 두 삼각형은, 맞죠? 넓이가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 겁니다.